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9월 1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clears throat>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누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읽으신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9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여러분 혹시 비치 헌팅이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비치 헌팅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바로 바닷가에서 모래사장에서 금속 탐지기를 가지고 사람들이 잃어버린 귀금속, 목걸이나 팔찌나 반지나 귀걸이 같은 것 또는 동전들을 찾는 것을 비치 헌팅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생각처럼 쉽게 찾아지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뭔가를 잃어버린 경험이 다들 있으셔서 아시겠지만 잃어버린 물건을 찾는다라는 것이 사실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물건을 찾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여러분 삶을 살다가 우리가 가는 방향을 잃어버리고 우리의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이유를 잃어버렸을 때 여러분 그것을 찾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신을 인간이 찾는다라는 것, 인간의 생각과 지식을 뛰어넘는 신의 존재를 과연 인간의 지식이나 인간의 경험이나 힘으로 찾을 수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찾아와 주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바로 그것이 기독교가 세상의 모든 다른 종교들과 다른 바로 그러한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신 것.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찾아와 주신 주님. 그리고 우리를 찾아와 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 만남 속에 매일매일 주님을 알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열어주셨죠.
구약의 시대에는 제사라는 제도를 통해서 그리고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는 제사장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죄인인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일시적인 불완전하지만 허락하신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러한 세상에 속한 성소, 또 그 안에서 발견하게 되는 그러한 물품들을 통해서도요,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죠. 4절에 나오는 그 언약궤, 그리고 언약궤 안에 들어있었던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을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이 언약궤 안에 들어있었던 이 세 가지의 물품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죄를 동시에 볼 수 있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만나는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광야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먹이셨던 바로 그 은혜를 상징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와 동시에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만나밖에 라고 외쳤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을, 그들의 죄 또한도 기억하게 합니다. 아론의 지팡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격 없는 너무나도 부족한 아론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르시고 대제사장으로 삼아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권리와 질서를 무시하고 또 순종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 역시도 아론의 지팡이를 통해서 기억하게 됩니다. 언약의 돌판, 그 계명의 돌판, 하나님께서 이제는 더 이상 이 땅의 법이 아닌 하나님의 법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게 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돌판이었지만, 그와 동시에 그 돌판이 주어질 때에 그들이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앞에 춤을 췄던 모습은 너무나도 부끄러운 기억이었을 것입니다. 불순종과 불신, 불평과 교만, 무지와 우상숭배 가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그들을 찾아와 주시고 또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는 길을 허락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바로 그러한 것이 담겨져 있었던 것이 언약궤 속에 있었던 그 세 가지의 물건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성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이 제사라는 제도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9절에서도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 모든 것이 할 수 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하나님의 일시적인 방법의 한계에 대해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더 이상 일시적이지 아니하고 불완전한 것이 아닌 완전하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기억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요, 우리를 사랑하는 그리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결심하시고 결단하시는 사랑의 표시입니다. 세상 사람이 뭐라 한다 하던 내게 어떠한 아픔이 있고 내게 어떠한 잘못이 있고 내게 어떠한 연약함이 있고 내게 씻을 수 없는 그러한 아픈 상처가 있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 그 모든 것을 초월하는 완벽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은혜요, 용서요, 회복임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른 길, 다른 방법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대제사장 되심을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